아, 그건 너무 비싼데 보증이 안 되겠는데요. 세차의 개념으로 처리를 하면 안 되나요?
감당할 수 있겠어?
어디서 형이 이렇게 방향, 아, 방향제를 종류별로 아주 그냥 이런 걸 안 닦고 오면 제일 좋. 아, 여기 봐. 딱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겠네.
네. 닦은 흔적 보니까.
응. 비슷한 딱. 으이씨, 뭐야?
걘 통으로 빠지네요.
뭐 통으로 빠져 이거. Thank you인데 이거 완전히.
보기 조, 보기 좋은데요?
이 봐라 이거.
다 들어갔죠?
응. 들어가지 왜 안 들어가 그래. 이래서 조금밖에 안 쏟았다는 얘기를 믿으면 안 돼. 뜯어야 되겠다. 와, 짐이 많네. 아유, 아유. 아, 냄새 진짜 너무 심하다. 이거 다 빼야 되겠다. 저거 다. 아, 방향제 도대체 몇 개야 이거? 이 커피 맞나? 뭔가 묻긴 묻었는데. 맞네. 주차 브레이크 레버에 약간 반짝이는 거 있네.
예, 여기도 여기도 묻어 있어요.
아, 그러니까. 오씨.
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!
플로어 카페트하고
저 운전석 쪽으로 해갖고 지금 플로어 카페트로 커피 흐른 거 아니에요?
이거 왜 묻었잖아.
네. 방금 카메라로도 보이던데.
응.
뭐가 점점 할 게 많아지는데요?
시트도 뜯어야 되겠다. 좀 밑에 확인해 봐야 되겠다. 색깔이 묻었는 것 같은데. 에이. 아, 이게 타고 흘러내려간 건가? 색깔이 묻었는 것 같은데. 에이, 묻었네. 맞네.
아, 예, 사장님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그 케이쓰리 뭐 하나 들어왔는데, 그 뭐 커피 쏟았다 해서 시트.
네, 차주분께서 그 시트에만 쏟았다고 하시길래 이제 다 뜯어보니까 안에 그 기어 레버하고 사이드 저기 하고 플로어 카페트까지, 예, 다 베렸어요.
음, 네네. 네네.
철판하고.
그 비용이 얼마 정도 되겠는데요?
어, 일단은 시트는 아직 분해를 못 해봤고요.
네네.
예, 센터 콘솔하고까지는 다 뜯었는데 제가 예상되는 거는 시트 상태에 따라서 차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아, 그건 너무 비싼데 보증이 안 되겠는데요. 보증이 안 되겠는데요.
혓바닥에 사탄이 들었나.
세차의 개념으로, 세차의 개념으로 처리를 하면 안 되나요?
네 눈에는 우리가 닌기리 힙합바로 보이냐?
세차의 개념이 아니죠, 이거는.
아우, 근데 비용이 너무 안 맞습니다.
까랑 소리 하고 앉아있네.
어쩔 수 없이 그러면 저 조립해서 내보내야죠.
예, 예. 찾으면 내가 통화할게요. 일단.
알겠습니다.
네.
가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피해자가 피해 보상을 받는데 비용이 맞지 않는다는 것은 어디서 나온 계산법입니까? 이분이 아직 제 성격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처음 상대하는 보상과 직원이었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금감원에 민원을 넣고 이 차량은 기아 사업소에 입고했을 텐데 기존에 거래했던 적이 있던 분이라 그냥 참아드린 겁니다. 맞네. 딱 커피 색깔. 에이. 와, 이거 운 좋았다 그래도.
토네이도 때리면서 냄새가 맡아가지고.
어. 보상과 직원님들 어설프게 갑질하려고 하지 마십시오. 지렁이는 밟으면 꿈틀대다 죽어버리고 독사도 건들지만 않으면 그냥 갈 길 가지만 독이 없는 뱀도 건들면 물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타버렸나 보다.
네. 여기 여기 여기
됐어. 잡혔어요? 네, 됐어. 야, 이거 확인 안 해봤으면 씨, 큰일 날 뻔했다.